내란죄 혐의 인정 안 하시는 겁니까?
내란죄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그런 프레임입니다.
왜 말이 안 됩니까?
저하고 논쟁하실 겁니까, 여기서? 아니잖아요.
아니, 국회를 장악하려고 했잖아요.
논쟁하러 온 거 아니잖아요.
아니, 계엄군을 동원해서 국회를 장악하려고 한 거잖아요.
걔한테 얘기할 상황이 아닙니다. 예, 예.
변호사님, 그러면 오늘 어떤 부분 위주로 소명하실 건가요?
지금 대통령에게 씌워진 그 내란 프레임이 정말 말도 안 된다는 점을 법원 판사에게 설명을 할 것이고요. 대통령의 명을 다른 것에 불과한 지금 장성들과 경찰청장을 구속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그 부당성을 얘기를 할 것입니다.
그럼 오늘 대통령께서도 한 말씀 하실 예정인가요, 오늘?
당연하지 않겠습니까? 출석해서 아무 말도 안 하러 여기 오겠습니까?
아니요, 출석 말고 호송 차량에 내려서 기자들에게.
그거에 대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. 예, 그 점에 대해서는 지금 당신하고 논쟁하러 온 거 아니야.
아니, 계엄군을요 수천 명 동원하고 자, 실탄을 수만 발 동원했는데 그게 어떻게 불법이 아닙니까?
자, 됐어요.
정신 차리세요, 정신.